이재명 대통령 취임 백 일 기자회견 열렸어. 여당이 추진 중인 내란특별재판부 논란에 대해서도 질문이 나왔지. 현장 분위기 자체가 팽팽했어. 대통령은 단호했어. 무슨 위헌인가? 라고 반문하면서 국민 주권 의지를 강조했지. 사법부 해석만으로 막을 수 없다는 뜻이었어. 국민 주권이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됐어. 입법부를 통한 국민의 의지를 존중해야 한다는 말이었지. 그게 핵심 메시지였어. 국회와 사법부의 대립이 떠오르는 장면이었지. 대통령은 국회가 국민으로부터 직접 권한을 위임받은 기관이라 말했어. 입법부 권한을 다시 강조한 거야. 삼권분립 얘기도 나왔어. 행정, 입법, 사법 모두 국민 주권에 종속된다는 설명이었지. 사법부 독립이라는 말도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였어. 특히 정치검찰을 겨냥했어. 사법이 정치에 종속되는 위험한 상황이라고 했거든. 나라가 사법국가로 가고 있다는 강한 경고였어. 결국 핵심은 국민 주권이야. 대통령은 국민 뜻을 최종 권력이라 못 박았어. 입법, 사법 모두 그 틀 안에 있어야 한다는 발언이었어. 정치와 사법, 누가 주도권을 쥘지가 문제지. 과연 국민 의지와 권력 구조의 균형, 어느 쪽이 우세할까? 다들 어떻게 생각해?